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을 저는 씨젠 과연 이 쓰리바닥 지켜줄 것인가, 아니면 이 쓰리바닥을 찍고 반등을 할 것인가에 사실 포커스를 좀 뒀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살짝 반등을 주면서 윗꼬리를 좀 만들면서 끝났고요. 과거 최저점인 59,700원을 사실은 깰 줄 알았어요, 오늘. 왜냐하면 최근에 계속적으로 추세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좀 깼다가 지지를 한다든지 할 줄 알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증시가 어느 정도 회복하면서 씨젠도 같이 조금 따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나마 천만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최저점인 59,700원을 깨지 않고 지지를 해주고 반등을 했으면 가장 그게 가장 최고의 시나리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번 주 사실 지켜봐야 되고 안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영국 축구 같은 거 TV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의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끼지 않고 전 관중석에 다 매진이 되고 다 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를 외치고 있는 나라들이 속속 나오고 있고, 비단 그게 우리나라도 내년, 내달이나 내후달에 그것을 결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영국이나 다른 2차 접종이 완료된 나라에서 지금 위드 코로나로 실험을 하는 거랑 우리나라처럼 1차 접종률 50% 이제 간신히 넘었는 나라에서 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정부에서는 그렇게 하겠다고 결정을 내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영국에서는 지금 해외여행을 제외하고는 거의 코로나 이전으로 거의 돌아간 것 같고, 여기에 전문가들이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너무 위험하고 하반기에 특히나 이제 겨울철이 오면 대유행이 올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게 아니라 이제 코로나 백신 접종이 많이 됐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로 함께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그 중증이 낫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상황에서 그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나라들도 많고 전문가들이 좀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뒤에 뉴스를 보여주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월요일인데 출발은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번 주 안에 어느 정도 주봉이 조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외국인이 조금 들어왔더라고요. 오늘 수급을 보시면 개인이 나갔고 외국인과 기관에서 들어왔다라는 모습 좀 보여줄 수 있다.
계속적으로 외국인의 수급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최근 들어서 외국인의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개인들이 실망 매물 포함해서 이제는 앞으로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개인들 많이 매도를 할 것으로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증시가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연 며칠 동안 증시가 계속 안 좋았죠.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플러스 0.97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 2.61%까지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지수가 천스닥을 회복하지는 못했습니다. 아마 내일 장중에 천스닥을 회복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특징 뉴스 한번 살펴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축구 경기를 보시면 토트넘 경기를 여러분 혹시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이런 모습이죠. 마스크도 끼지 않고 밀집된 공간에서 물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가 음성이라는 확인서를 제출하고 들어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PCR 검사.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과연 PCR 검사에 대한 수출이 그리고 수요가 더 줄어들 것인가에 대한 퀘스천에 대한 질문에 아니다라는 대답을 저는 하고 싶고요. 일단 첫 번째는. 하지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코로나에 대한 그런 이슈성이 사라지다 보니 증시에서는 이 코로나 관련주들이 힘을 못 쓰는 거는 사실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국에서 이제 마스크 착용을 이제 공고는 하지만 그게 이제 무조건적으로 강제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분위기고요. 실제적으로 영국에서는 해외여행 규제 빼면 코로나 이전 복귀가 거의 사실화 됐죠. 그래서 사람들이 마스크를 잘 쓰지 않는 문화를 하고 있고 with 코로나를 지금 선택했고 많은 사람들이 백신 접종률이 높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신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델타 변이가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국에서는 지금 백신을 맞으면 코로나에 걸려도 죽지 않고 위험성이 낮기 때문에 이러한 인식들이 이제 시민들한테 그렇게 깔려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나라랑 다르게 보시는 것과 같이 1차 접종률이 87.5%나 되고요. 2차 접종률까지 포함하면 76.3%, 집단 면역에 도달했다라고 보여지죠. 우리나라는 지금 1차 접종만 50%인데 지금 영국과 같은 이제 with 코로나를 하겠다고 하니 조금 걱정이 앞서는 모습은 사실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백신이라는 게 사실 100%도 아니기 때문에 뭐 가까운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엄청나게 많이 퍼져 있죠. 그 사례를 봤을 때 과연 이게 앞으로 하반기 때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사실은 많은 나라들이 다시 한번 봉쇄를 할지 with 코로나를 갈지 그런 지금 갈림길에 놓여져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영국 같은 경우는 특히나 경제지표에 무시를 할 수가 없는 부분에 있어서 사실 with 코로나를 결정한 부분도 있고, 아까 보여드린 그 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백신 접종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실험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 그 결과는 알 수가 없습니다. 과연 하반기 때 어떤 결과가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부분이고, 하지만 이 위드 코로나라는 게 결론적으로 어떤 큰 모임에 있을 때는 PCR 검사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PCR 검사에 대한 그런 수요에는 이상이 없을 것으로 내다봤는데, 앞으로 이러한 일들이 지속이 되다 보면 코로나가 사라지기 때문에 증시에서는 어쨌든 이런 테마성이 이제 많이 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은경 본부장이 우리나라도 9월이나 10월 초에 위드 코로나 준비 작업 공개적 진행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 저는 크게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왜 제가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스라엘은 지금 부스터샷까지 접종률만 16%입니다. 예방효과 2차의 4배라고 얘기하는 부스터샷을 계속적으로 맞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선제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해서 전체 인구의 60%가량이 접종 완료했고, 높은 접종률 바탕으로 규제를 풀고 일상생활로 이제 회복하는 듯 보였지만 델타 변이 확산으로 인해서 감염자가 지금 급증하고 있고, 확진자 수가 빵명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17일 기준 8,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엄청난 숫자죠. 인구 대비 8,000명이라는 숫자는 정말 엄청난 숫자로 보여진다. 다만 이제 백신을 맞으면 중증력이 떨어진다라는 그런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맹신을 하고 그렇게 이제 지켜지는 것 같습니다. 자, 하반기 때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는 이 테마성, 쉽게 얘기해서 이 위드 코로나라는 이런 나라들이 하반기 때 돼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은 일부 나라에서 이렇게 하지만 백신 접종률을 이렇게 높이고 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경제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위드 코로나로 가야 되는데, 이 위드 코로나 이후에 과연 PCR 그런 소재들이나 이런 재료들이 증시에서 많이 지금 외면을 받고 있는 모습은 사실이기 때문에 씨젠이라든지 다른 진단키트 주들이 하반기 때 이런 코로나에 대한 테마성을 벗어나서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지금처럼 주가가 흐지부지하거나 지금 이상에서 크게 반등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젠 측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아마 알고 있기 때문에 진행하고자 하는 것들 빨리빨리 진행을 해주고 공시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지금 씨젠 어쨌든 배당률 자체가 계속적으로 주가가 떨어지면 배당률은 높아지죠. 하지만 이 배당을 바라고, 물론 이제 10년 이상, 20년 이상 장기 투자 씨젠에 대한 비전에 대해서 확실하고 잉여금만 넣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사실 기분 좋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팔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점점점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씨젠이라는 종목을 확신하고 있는 사람들은 더 기분이 좋습니다. 오히려.
근데 그게 아니라 단기 1년, 2년 이렇게 특히나 이제 비중을 엄청나게 많이 실은 저 같은 사람들은 하루하루가 사실은 피가 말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회사 측에서 어느 정도 조금 대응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끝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